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산 추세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이 유독 심각한 상황입니다. 어, 서울 각 자치구가 어떻게 대응하고 방역에 임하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확진자가 늘고 있는 성북구 먼저 연결해 보겠습니다. 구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성북구청장 이승로입니다.
네, 아, 좋은 일로 뉴스에 자주 거론돼야 되는데 이 최근 코로나 확진자 때문에 성북구가 자주 오르내리고 있죠. 어, 그동안 이 직접 방역에 나서는 등 많은 노력도 기울이셨는데 현재 성북구 코로나십구 상황은 어떤지 먼저 짚어주시죠.
예. 네. 저희 성북구는 지금 어제 날짜 확진자가 총 삼백십이 명입니다.
네.
여기에서 사랑제일교회로부터 감염된 자가 백사십삼 명이고 아마 전국 통계는 천백육십칠 명으로 사랑제일교회로부터 큰 오명을 안게 됐죠.
예. 자, 지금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 사랑제일교회 얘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많은 성북 구민들도 우려를 표하고 있는데 이 교회에 대한 방역이나 관리 대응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네. 에, 저희는 지난 삼월부터 사랑제일교회 집회 참가자들 때문에 매일 오전, 오후 두 번에 걸쳐서 행정이나 아니면 지역 공동체 방역을 줄곧 해왔고, 지금은 사랑제일교회가 완전히 시설 폐지 명령을 내려서 현재는 누구도 출입을 할 수가 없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저희가 평소에 에, 이 코로나에 대한 상담 요원을 세 명이었습니다만은 열 배를 더 확대했고, 또 역학조사팀도 원래 세 팀이었는데 이십 개 팀으로 확대해서 현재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얼마 전에 사랑제일교회 감염 확산으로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선별 진료소를 별도로 추가로 설치해서 저희 성북구에서는 하루에 수백여 명씩 예, 감염 이 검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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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북구의 이런 발빠른 노력에도 불구하고 안타깝지만 여러 복합적인 이유로 이 서울 자치구 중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철저한 방역도 필요할 텐데 이 성북구의 방역 대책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에, 저희 성북구는 우리 행정과 그다음에 민간, 그다음에 지역 주민들의 공동체 삼위일체가 돼서 방역에 현재 지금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에, 이번에 확산의 발산지가 됐던 교회, 저희 성북구는 교회연합회에서 백 퍼센트 온라인 예배 캠페인을 현재 지금 진행 중에 있고, 교회연합회에서 현재 지금 소형 작은 교회의 온라인 동영상 예배를 위해서 기술적 지원을 지금 끊임없이 계속하고 있으며, 특히 작은 교회, 열약한, 좀 취약한 이런 교회를 위해서 대형 교회에서 헌금을 모아서 작은 교회 월세도 현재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성북구에서는 교회 연합회를 중심으로 해서 백 퍼센트 온라인 영상 예배로 현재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에, 또한 저희 행정에서는 에, 다중들이 많이 모이는 시장이라다 전통시장 또는 다중이용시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지금 오전 오후 계속해서 방역을 철저히 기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이렇게 성북구 그리고 여러 기관들의 노력도 물론이지만 주민들의 동참도 꼭 필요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구민들에게 당부의 말씀 전해주실까요?
에, 사랑하는 우리 성북구민 여러분, 많이 힘드셨죠? 많이 놀라셨죠? 사실은 지난 일월 달부터 칠월 말까지 저희 성북구는 서울 시내에서 비교적 청정 지역이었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사랑제일교회로부터 하루아침에 공든탑이 완전히 이렇게 무너지는 이런 참담하고 아픈 마음이지요. 에, 저희 지역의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들의 어려운 실정을 감안을 해서 저희도 지역에서 행정에서 지역 사랑 상품권을 현재 발행해서 계속 지역 소상공인을 살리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며, 특히 저희 천오백여 공직자들이 매일 지역별로 분산을 해서 지역 음식점을 이용하고 있고 지역 작은 가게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나 나이 드신 어르신들의 안전을 위해서 저희 성북구에서 방역을 철저히 기할 것을 여러분과 약속드립니다. 마스크 잘 쓰시고 안전수칙을 잘 이용해 주실 것을 철저히 당부를 드립니다.
네. 자, 이 성북구 노력과 함께 말씀해 주신 대로 어, 주민들도 조금 더 힘내시고 주민들의 동참도 꼭 필요한 부분일 겁니다. 자, 구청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어, 이승로 성북구청장으로부터 성북구 코로나 상황과 방역 대책 들어봤습니다.